팀 켈러의 방탕한 선지자 6장 바닥에서 드린 기도. 하나님밖에 남지 않을 때 은혜 앞에 항복하다. 이 이야기는 하나님이 큰 물고기를 정하여 요나를 삼키게 하셨음을 보여준다. 이 동사는 요나서에 여러 번 등장한다. 하나님께서 식물이 자라났다가 죽도록 정하신 것을 요나서 4장에서 볼 수 있다. 각 경우에 하나님은 역사 속 상황을 지휘하여 요나가 꼭 알아야 할 교훈을 가르치셨다. 지난 일을 돌아보면 우리가 인생에서 배운 가장 중요한 교훈들은 하나님의 잔인한 자비가 가져다준 결과임을 또렷이 알 수 있다. 그런 일들은 당시에는 힘들거나 심지어 고통스러운 사건들이었지만 나중에는 그로 인해 우리가 미리 내다볼 수 없었던 큰 유익이 되었다. 큰 물고기는 그런 잔인한 자비의 완벽한 사례이다. 우선 물고기는 요나를 삼켜서 그의 생명을 구했다. 반면 그는 여전히 물속 감옥에 갇혀 있었다. 돈과 희망에서 멀리 떨어진 세상의 밑바닥. 산의 뿌리로 여전히 가라앉고 있었다. 그는 살아있지만 얼마나 오래 버틸 수 있을까? 하나님이 또 다른 구원의 행위를 허락지 않으시면 그것은 일시적으로 한숨 돌린 상황에 불과했다. 피터 크레이기는 우리가 요나처럼 하나님을 거부하고 그분에게 불순종하는 상태가 바로 잡히려면 근본적인 처치가 필요하다고 썼다. 그의 지적에 따르면 본문은 지금까지 요나가 내려가는 상황을 묘사했다. 마침내 이제 바다의 심연 속 더욱 아래까지 내려간다. 그러나 그를 뜨게 하는 자충족성이 마침내 벗겨지고 그가 완전히 바닥까지 내려가기 전에는 구출이 가능하지 않았다. 요나의 성품에는 치명적 결함이 있었고 인생이 순탄하게 진행되는 동안에는 그것이 그의 눈에 보이지 않았다. 완전한 실패를 통해서만 요나가 자신의 결함을 보고 달라질 수 있었다. 이 원리는 다양한 수준에서 드러난다. J.K. 롤링은 2008년 하버드대 졸업 축사에서 자신의 인생에서 어마어마한 규모로 실패한 시점을 설명했다. 유난히 짧았던 결혼 생활은 아내에서부터 무너졌고 나는 직장도 없이 혼자 아이를 키워야 했으며 노숙자가 아닌 상태로 현대 영국에서 가능한 극한의 가난을 겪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이렇게 덧붙였다. 그때 나는 중요했던 유일한 작품을 완성하는데 온 힘을 기울였습니다. 내가 다른 부분에서 하나라도 성공을 거두었더라면 진정한 나의 영역인 이 분야에서 성공해야겠다는 일념을 갖지 못했을 것입니다. 한마디로 그녀는 자신의 성공이 여러 실패 위에 세워진 것이라고 말했다. 처음에 야곱은 하나님의 가족을 이끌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다. 할 수 없이 집에서 달아나 십수년 동안 장인에게 부당한 대우를 당하고 마침내 분개한 형 에서의 무서운 조우들 눈앞에 두고서야 그가 달라졌다. 그제야 야곱은 하나님을 대면하여 만났다. 아브라함, 요셉, 다윗, 엘리야, 베드로는 모두 실패와 고통을 통해 강력한 지도자가 되었다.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동일한 경험을 증언한다. 바닥에 이르렀을 때, 모든 것이 산산조각 났을 때, 모든 방책과 수단이 무너지고 소진되었을 때야 마침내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는 법을 배우는데 마음이 열린다. 자주 하는 말이지만 예수님밖에 남지 않을 때까지는 예수님만 있으면 되는 것을 결코 깨닫지 못한다. 자기 목숨을 잃어야 얻을 것이다. 요나가 물에서든 믿음에서든 마침내 오르기 시작하려면 먼저 그의 한계에 이르러야 했다. 올라가는 방법은 다름 아닌 내려가는 것이었다. 하나님 은혜의 가장 큰 신비를 배우는 곳은 흔히 밑바닥이다. 그러나 요나의 변화의 출발점은 단지 바닥에 있는 상태가 아니라 바닥에서 드린 기도에 있다. 잭 세슨이 말한 대로 이 지점에서 곧 사건의 진행이 완전히 멈추고 요나는 그의 하나님과 홀로 남겨지게 된다. 요나는 기도하기 시작하고 이 기도의 결정에서 헤세드를 말한다. 헤세드는 흔히 인자나 은혜로 번역되는 성경의 핵심 단어이고 하나님의 언약 사랑을 가리킨다. 요나는 기도가 다 끝날 때야 되어서야 거기, 즉 하나님의 은혜를 선포하는 자리에 이르고 그제야 산자들의 땅으로 다시 풀려난다. J.I. 패커는 그의 역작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서 많은 사람이 하나님 은혜에 대해 말하지만 그 단어는 그들에게 추상적인 개념일 뿐 삶을 변화시키는 능력이 아니라고 말한다. 그는 더 나아가 이렇게 설명한다. 은혜 교리는 몇 가지 핵심적 진리를 전제하는데 그 진리를 인정하고 마음으로 느끼지 않으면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분명한 믿음이 불가능해진다.
요나의 기도는 그가 세 가지 핵심 진리를 이해했음을 보여준다. 우리가 파악해야 할 첫 번째 진리는 패커가 도덕적 응보라고 부른 것이다. 하지만 그것은 우리 문화에서 알아듣기 어려운 메시지다. 우리가 사는 시대는 치료의 승리가 특징이다. 우리가 자존감이 부족한 것이 문제이고 너무 많은 수치심과 자기 정죄를 안고 살아간다고 배운다. 게다가 모든 도덕적 기준은 사회적으로 구성된 것이고 상대적이기 때문에 누구도 우리에게 죄책감을 느끼게 만들 권리가 없다는 말을 듣는다. 옳고 그름은 스스로 결정해야 한다. 이런 신념이 주도하는 사회에서 우리가 범죄한 죄인이라는 성경의 일관된 메시지는 악하고 위험하지는 않더라도 억압적으로 다가올 수 있다. 이런 현대 문화적 테마들은 은혜의 제한을 불필요한 것, 심지어 모욕적인 것으로 느끼게 만든다. 하지만 요나의 기도는 주께서 나를 깊은 속 바닷 가운데 던지셨음을 인정했다. 그는 하나님의 정의가 존재하고 자신이 정의의 심판을 받아 마땅함을 알았다. 둘째, 패커가 말한 대로 우리의 상태가 영적 무력함을 인정해야 한다. 우리는 죄를 인정하고 죄인 우리가 스스로를 고치거나 깨끗하게 할 수 없음도 인정해야 한다. 우리의 문화는 이 부분에서도 도움이 되지 않는다. 우리의 문화를 지배하는 것은 치료이고 기술이기 때문이다. 그래서 우리는 잘못에 대한 책임을 인정하는 상황에서도 여전히 우리가 문제를 고칠 수 있다고 생각한다. 문제를 고치려 할 때 우리가 선택하는 가장 흔한 방법은 도덕의 기술을 적용하는 것이다. 우리는 열심히 노력하고 종교적 의무를 꼼꼼히 지키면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고 심지어 우리에게 안 돼라고 말할 수 없는 자리로 하나님을 몰아넣을 수 있다고 믿는다. 도덕적 노력을 통해 스스로를 고칠 수 있다는 이 생각은 요나 당시에도 널리 퍼져 있었다. 그것은 다른 모든 종교의 근본적 가정이다. 그러나 6절에서 요나는 그것을 제대로 거부한다. 그는 자신이 지하 세계, 즉 살아있는 인류와 성전에 계신 하나님으로부터 가장 멀리 떨어진 물속 세계로 가라앉고 있고 거기서 지하 세계가 빗장을 질러 나를 영원히 가둘 것 같다고 말한다. 그는 자신이 유죄 선고를 받았고 자신의 죄와 반항 때문에 영원히 갇혔으며 스스로 그 문을 열거나 빚을 갚을 길이 도무지 없다는 것을 깨닫는다. 유명한 찬송가는 이렇게 노래한다. 내가 공을 세우나 은혜 갚지 못하네. 쉼 없이 힘쓰고 눈물 근심 많으나 구속 못할 죄인을 예수 홀로 속하네. 우리는 가로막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고 우리가 스스로를 구원할 수 없음을 인정하는 경우에만 비로소 은혜의 교리를 깊이 느끼게 된다.
하나님의 은혜를 제대로 이해하여 변화를 받으려면 파악해야 할 세 번째 진리는 하나님이 베푸시는 구원이 얼마나 값비싼 것인지 아는 것이다. 요나는 기도할 때 그저 하늘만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주의 성전을 바라보고 주의 성전에 이른다고 두 번씩이나 말한다. 이 말의 의미는 무엇인가? 요나는 하나님의 성전의 속죄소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로 약속하셨다는 것을 알았다. 속죄소는 십계명의 돌판이 든 언약궤를 덮는 정금판이다. 대속죄일의 제사장은 백성의 죄를 위해 속죄소 위에다 속죄 제물의 피를 뿌렸다. 놀라운 그림이다. 성전은 거룩한 하나님 십계명으로 표현된 그분의 완전한 도덕적 의로움이 거하는 곳이다. 십계명은 이제껏 어떤 인간도 지키지 못했고 지킬 수도 없다. 우리는 하나님께 어떻게 나아가야 할까? 하나님의 율법이 우리를 정죄하지는 않을까? 물론 그럴 것이다. 그러나 십계명 위에 있는 속죄소에 뿌려진 속죄 제물의 피가 십계명의 정죄로부터 우리를 지켜준다. 다른 누군가의 죽음이 우리의 용서를 보장할 때만 우리는 하나님과 대화를 나눌 수 있다. 요나는 물론 당시 어떤 이스라엘 사람도 이 모든 것의 의미를 이해하지 못했지만 예수님의 복음에 대한 그림으로 이보다 더 나은 것은 상상할 수 없다. 성전과 희생제사 제도는 우리는 죄인이고 스스로를 구원할 수 없으며 극도의 값비싼 조치를 통해서만 구원받을 수 있다는 세 가지 은혜의 진리 모두를 유대교의 확고한 토대로 자리잡게 했다. 황소와 염소의 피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제사로만 속죄 효력이 발휘된다는 사실은 이로부터 몇 세기가 지난 후에야 드러나게 된다. J.I. 패커가 옳다. 많은 사람들이 주 은혜 놀라워 라고 찬양하고 은혜 개념을 입으로만 좋게 말하지만 그 은혜는 그들을 근본적으로 바꾸지 않았다. 우리는 이 세 가지 배경 진리 모두, 즉 우리는 정죄를 받아 마땅하다는 것과 스스로를 구원할 능력이 전혀 없다는 것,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의 죄에도 불구하고 무한한 희생을 치러 우리를 구원하셨음을 온전히 믿고 파악하고 상기해야 한다. 그때 비로소 하나님의 은혜가 경이롭고 아름답고 끝없는 위로를 주고 우리를 겸허하게 만든다. 스스로를 대단하게 평가하는 사람들이 있다. 그들에게는 하나님의 은혜가 충격적으로 다가오지 않는다. 자신에게 그 은혜가 필요하지 않거나 적어도 그리 많이 필요하지는 않다고 생각하기 때문이다. 스스로를 실패자로 여기는 또 다른 부류의 사람들도 추상적인 하나님의 사랑 개념을 어느 정도 갖고 있을 뿐 예수님이 얼마나 값비싼 대가를 치르고 자신을 빚더미, 노예 상태, 죽음에서 구하셨는지 잘 알지 못한다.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감수하셨던 희생의 폭과 깊이를 헤아리지 못하기에 그 은혜로 인해 경이함과 사랑, 찬양에 사로잡히지도 않는다.
이제 우리는 왜 은혜를 삶의 최고점이 아니라 골짜기와 심연, 바닥에서 발견하는지 알 수 있다. 어떤 사람도 자기 마음이 악하다는 말만 듣고 자신의 악함과 무능함을 깨닫지 못한다. 그 악함을 직접 보아야만, 때로는 가혹한 경험을 통해 목격해야만 깨닫게 된다. 사람의 마음이 하나님의 거저주시는 값비싼 은혜를 감히 믿기 위해서는 그 은혜가 유일한 소망임을 알아야 한다. 그런 깨달음은 어려운 상황과 성경적인 속죄 복음에서 얻는 통찰과 가장 어둡고 깊은 장소에서도 우리를 경이와 놀라움으로 이끌 수 있는 강력한 기도가 만날 때 찾아온다. 요나의 기도에는 은혜에 대한 이런 놀라움과 경이감이 어느 정도 암시되어 있다. 그는 땅이 그 빗장으로 나를 오래도록 막았음을 깨달았다. 그는 즉시 이렇게 덧붙인다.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내 생명을 구덩이에서 건지셨나이다. 그는 길을 잃었고 유죄 판결을 받았으며 감옥의 문을 열 수 없다. 하지만 하나님이 그를 구원하신다. 요나는 초자연적 구원에 힘입어 물고기 뱃속에서 탈출할 거라는 보장이 있기 전에 하나님을 찬양하고 자신을 그분께 드린다. 이것은 주목할 만한 중요한 대목이다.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는 바로 그때 큰 결단이 이루어진다. 위대한 기적이 일어나는 순간은 어떤 초자연적 사건에 의해 역사의 방향이 바뀔 때가 아니다. 위대한 기적은 사람이 자신의 죄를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그것을 고백할 때, 그 결과로 하나님이 창조주 피조물에 깨어진 관계를 회복시키실 때 일어난다. 이것이 진정한 구원이다. 물고기 배에서 빠져나오는 것은 그 부산물일 뿐이다. 요나의 기도는 외침으로 끝난다. 그는 은혜의 교리를 구성하는 부분들을 종합하다 그 경이로움을 깨닫고 절정에 해당하는 대목에서 구원은 여호와께 속하였나이다 라고 말한다. 어떤 이들은 이 말이 성경의 중심 구절이라고 말했는데 이 구절이 성경 전체 요지를 대단히 간결한 언어로 표현한 것은 분명하다. 이 구절을 문자적으로 옮기면 구원은 주님의 것이라는 의미다. 구원은 다른 누구도 아닌 오직 하나님께만 속한다. 누군가가 구원을 받는다면 그것은 온전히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다. 하나님이 우리를 부분적으로 구원하시고 우리가 스스로를 부분적으로 구원하는 것이 아니다. 오로지 하나님만이 우리를 구원하신다. 우리는 스스로를 구원하지 않고 구원할 수도 없다. 이것이 바로 복음이다. 요나서 전체 문맥을 놓고 볼 때 이 기도에는 정신이 번쩍 들게 하는 측면이 있다. 8절에서 요나는 거짓되고 헛된 것을 숭상하는 모든 자는 자기에게 베푸신 은혜를 버렸사오나 라고 말한다. 그는 우상 숭배가 사람들이 은혜를 받지 못하게 막는다고 지적한다. 그는 어떤 사람들을 말하는 것일까?
문맥을 살펴보면 말 그대로 동상과 우상을 섬기는 이방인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빼앗긴다는 의미이다. 이 말은 사실이지만 우리는 요나가 하나님이 니느웨 사람들에게 자비를 베푸시는데 분노하고 혼란을 느끼는 상황을 염두에 두고 이 구절을 읽지 않을 수가 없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요나서 4장을 다룰 때 살펴볼 것이다. 다시 말해 요나가 여기서 돌파구를 찾기는 하지만 생각만큼 은혜를 깊이 파악한 것은 아니다. 요나에게는 여전히 우월감과 독선이 남아있고 그로 인해 그가 볼 때 열등한 자들에게 하나님이 자비를 베푸실 때 분통을 터뜨리게 된다. 그는 이교도들이 섬기는 문자적 우상은 보지만 자신의 삶에 있는 보다 교묘한 우상들은 보지 못하고 그 때문에 자신도 이교도들과 똑같이 하나님의 은혜로만 사는 존재임을 온전히 파악하지 못한다. 하나님은 요나를 물고기 배에서 구해내시지만 곧 분명해지다시피 요나의 회개는 부분적인 것일 뿐이다. 하지만 자비로우신 하나님은 결점 많고 갈피를 못 잡는 우리와 함께 참을성 있게 일하신다.